おはようございます. 옷을 요리하는 영의 옷마카세입니다. 자, 오늘의 요리는 겨울철 입기 좋은 니트 준비해봤습니다. 지금 바로 요리 시작합니다. 조리 開始! 조리추! 자, 첫 번째 요리 커스터드 배색 울 니트 다섯 가지 색상으로 준비가 됐고, 자, 브라운, 올리브, 네이비, 그레이, 블랙. 내가 갖고 온 건 브라운 색깔이야. 사이즈는 이 단, 소재는 울 혼방, 그리고 가격은 묻지마 사만 구천 원. 야, 울인데 사만 구천 원이면 야, 싼 거 아니니? 자, 내가 디테일 하나 설명해줄게. 레귤러 디테일로 어깨가 이 바이, 삼 바이, 사 바이는 넓어 보여. 이 정도는 입어줘야 느낌이 나오겠지. 더군다나 자, 여기 포인트 배색으로 부드러운 텍스처로 착용하면 아주 우수해. 니트 사면은 어떻게 빨어? 힘들지? 워싱 가공으로 층률이 없어. 층률이 늘거나 줄지 않는다는 거 확실하게 알아야 돼. 요런 거는 이제 스타일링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 고민하는 사람도 엄청 많아. 근데 내가 하나 얘기해줄게. 나 같은 경우는 생지 데님에다가 로퍼로 아주 댄디하게 스타일을 연출해봤어. 요런 스타일 한번 참고해보고 다음 요리로 치기도! 자, 두 번째 요리 커스텀 풀오웨이 울 니트. 색상 얘기해줄게. 색상은 카키, 블랙, 차콜, 베이지, 브라운, 네이비. <laughs> 존나 많네. 색깔이 많은 것만큼 선택의 폭이 아주 넓다는 건 확실히 알아주고, 사이즈는 두 단, 역시 얘도 울 혼방. 가격은 오만 구천 원. 아까 전보다는 만 원 비싸지. 자, 이유가 있어. 옷에다 뭔 짓거리를 많이 하면 비싸요, 확실하게. 근데 이 짜임이 미스 짜임 패턴이야. 이런 것들은 손이 많이 가는 만큼 가격도 비싸지만 디자인도 괜찮다는 거. 그리고 확실한 건 고함량 울을 사용했기 때문에 옷이 정말 따뜻해. 아까 전 거보다도 살짝 울의 확실한 느낌을 가질 수가 있지. round neck 디자인으로 아주 베이직한 디자인이야. 어디든 다 맞춰 입기 아주 괜찮은 옷이거든. 자, 나 같은 경우는 스타일링을 어떻게 해봤냐면 이 니트와 크림진, 조이고 신발로 깔끔하게 아주 군더더기 없이 스타일링을 해봤어. 이 부분 참고하고 세 번째 요리로 치기도! 자, 세 번째 요리 드로우 베이지 카디건. 자, 색상 베이지, 모카, 블랙, 브라운, 카키. 사이즈는 두 단이야. 이거 가격이 미쳤어. 가격이 이거 이만 구천 원, 이만 구천 원. 이거 도대체 옷에다 뭔 짓을 한 거야. 하지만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많이 봤던 그 폴리 원단이야. 그래서 가볍게 입기 좋은 건데 봄, 가을, 겨울 사계절 말고 삼계절 합성 원사로 아주 부드러워. 그리고 이거는 스타일링해도 편하지. 댄디. 거기다 미니멀로 또 이 신축성이 기가 막혀요. 그러니까 어디든 입고 가기 편한 거야. 이거는 그냥 사야 되는 거, 사야 되는 거. 집에 그냥 하나씩 무조건 갖다 놔. 아니면은 내가 좀 입기 그러다 하면 가족 갖다 줘. 가족. 가족 선물해 주는 거야, 이런 거. 나중에 이거 스타일링 할 때 깔끔하게 블랙진에다가 남친룩. <laughs> 남친룩 입으니까 이런 부분 스타일도 참고하고.
자, 그러면 네 번째 요리로 지기도! 자, 네 번째 요리 콜린 램스 오버핏 가디건. 야, 이름만 들어도 사고 제대로 친 것 같아. 그레이, 블랙, 브라운 세 가지 색상이고 사이즈 이 단. 가격은 아까 전 거에 대비해 조금 있어. 구만 구천 원. 이거 오버핏으로 체형 하나 최고야. 우리 빅형들은 가디건을 입고 싶은데 맨날 찡이잖아. 이런 거 하나씩 입어줘야 돼. 두꺼운 소재로 이거에 이 핏이 몸에 이게 딱 감긴다는 개념이 아니라 잡아준다고 생각해야지. 여기다가 소재가 아주 그냥 립이 기가 막히게 짱짱합니다. 짱짱해. 자, 이거 같은 경우는 나는 스타일링 어떻게 하냐면 셔츠에다 레이어드를 해가지고 카키 팬츠로 스타일링을 하는데, 뭐 카키 팬츠가 아니더라도 블랙이 됐든 그런 편안한 바지로 스타일링 연출했으면 좋겠어. 이 점 참고하고 다섯 번째 요리로 지기로. 자, 다섯 번째 요리 헨리넥 울니트 베스트. 짜잔. 자, 차콜색 헨리넥, 블랙, 베이지, 네이비, 카키, 브라운, 차콜 여섯 가지 색상. 야, 선택의 폭 아주 넓습니다. 사이즈는 이 단이고 원단은 아까 전에 똑같이 울 혼방이에요. 자, 가격은 삼만 구천 원. 자, 디테일 부분 내가 설명해 줄게. 쓰리 버튼 라운드로 헨리넥 디테일을 아주 깔끔하게 했어. 자, 울 소재로 아주 따뜻하고 이너로 착용하기 아주 좋아. 아까 전에도 말했듯이 여섯 가지 컬러로 선택의 폭이 아주 넓다는 것도 장점이 있고, 이거는 또 이제 베이직하게 입을 수도 있고 댄디하게 입을 수도 있고. 나 같은 경우는 스타일링을 셔츠와 블랙 때문에 코디를 해. 깔쌈하잖아. 이 점 참고해서 잘 입었으면 좋겠어. 자, 이렇게 다섯 가지 요리를 맛보셨는데 어떠신가요? 자, 올겨울 따뜻하게 보내시고 하단 링크에 할인 이벤트 중이니까 이렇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그럼 나는 이만 마타이마쇼!